안녕하세요. 자기 전 이야기 Nightbook Story입니다. 잠들기 전 오늘 하루를 돌아보며 이야기 시작합니다. 탈무드의 지혜. 거꾸로 심은 나무. 오늘 하루 당신의 선택은 어디로 뿌리를 내리고 있었나요? 오늘은 잘못 심은 나무처럼 보였던 삶이 어떻게 다시 열매를 맺게 되는지에 관한 이야기입니다. 한 노인이 마을 외곽 빈 땅에 작은 나무 한 그루를 심었습니다. 하지만 며칠 뒤 사람들은 그 뿌리가 하늘로 향해 있다는 걸 발견하고 말았습니다. 나무를 거꾸로 심었어요. 마을 사람들은 걱정했습니다. 그 나무는 자라지 못할 거야. 물도 못 마시고 열매도 못 맺겠지. 하지만 노인은 그 나무 옆을 지키며 말없이 기다렸습니다. 계절이 두 번 바뀌고 비가 오고 바람이 지난 뒤 그 거꾸로 선 나무에서 조용히 싹이 트기 시작했습니다. 그리고 어느 봄날 그 나무에서 향기로운 꽃이 피었고 다른 어떤 나무보다 먼저 열매가 맺혔습니다. 사람들은 놀라며 묻습니다. 이건 어떻게 가능했죠? 노인은 웃으며 대답합니다. 모든 생명은 빛을 향해 방향을 바꿀 줄 압니다. 거꾸로 자라더라도 살고자 하는 마음이 있다면 그 뿌리도 하늘을 향해 꽃을 피울 수 있지요. 때로 우리도 잘못된 방향으로 심어진 듯한 날들이 있습니다. 하지만 방향보다 중요한 것은 그 안에 살아있으려는 마음입니다. 오늘 당신은 어떤 마음으로 하루를 자라게 하셨나요? 당신의 뿌리가 어디에 닿든 그 안에 피어날 열매를 믿습니다. 재밌게 시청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나이트북 스토리에 큰 힘이 됩니다.